아, 오늘 삼십이 명의 친구들에게 사랑의 선물을 전달하겠습니다.
네. 이야.
코로나 부셔 부셔.
아, 전사님!
어?
배달하는 걸 드시면 어떡해요, 살과자!
아니야, 우리가 먹을 원래 싸운 거거든.
아, 진짜, 안 되겠네.
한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현이와 예성이. 수영이 완료.
반스라인 여기 오픈함에다 선물 놓고 간다고 좀 전해줘. 어, 성광교회 전도사님이야. 선물 주러 갑니다.
진짜 만났네.
안녕, 유성아. 안녕.
음. 우와. 정말 이럴까 했는데.
사랑의 선물 배달 완료.
완료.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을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할렐루야. 기쁨의 주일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이 영상으로 이 말씀 설교를 듣는 우리 고등부 학생들을 축복합니다. 전도사님이 주중에 우리 친구들, 고등부 친구들이 너무 보고 싶은 마음에 위로의 선물을 보냈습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하여 직접 만나기는 어려워서 집 앞이나 우편함에 넣고 왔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교회로 나오는 길을 하나하나 이렇게 돌아보면서 또 나름 감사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금은 함께 하지 못하지만 하루빨리 함께 한자리에 모여 예배드리는 그날을 기대합니다. 지금 계획으로는 사월 한 둘째 주부터 한 십이일부터 우리가 모여서 예배를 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걱정이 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전도사님이 간단하게 말을 해준다면, 지금 성광교회는 아무도 오지 않는 곳도 매주 방역을 하고 있습니다. 방역 기계를 사서 계속 방역을 하고 있으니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고, 아주 비싼 돈을 지불하고 비접촉 체온계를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안전거리 일 점 오에서 이 미터를 유지해서 예배를 드리게 될 것입니다. 지금 계획으로는 당분간, 당분간 우리 사 층에서 예배를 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지상에서 좀 더 쾌적하게 예배를 드리기 위함이죠. 그리고 생각보다 교회는 안전합니다. 오히려 문제는 우리의 일상생활에서입니다. 일상생활에서도 우리가 조심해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고, 우리 고등부 친구들, 성광 고등부 친구들도 개인적으로 잘 준비해서 이 코로나를 이기는 고등부 되면 좋겠습니다. 음, 요즘 <clears throat> 코로나가 심해진 지 한 세 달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시간이 정말 훅 지나갔죠. 어, 외국은 이제 시작이라고 합니다. 요즘 보면 전도사님이 이렇게 이제 글도 보고 에스엔에스나 뉴스를 보면 사람들이 화가 많이 나 있습니다. 그냥 막 화를 냅니다. 특히 이 교회 안에서도 많이 싸웁니다. 우리가 영상이라서 다세, 자세하게 그러한 내용들을 말할 수 없지만 많이 싸워요.
이 정확한 설교의 내용을 듣고 싶다면 내일 월요일 새벽 예배에 나오십시오. 그럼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많이 싸운다는 거예요. 정말 무섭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거든요. 사람들이 너무 싸우다 보니까 아, 이제는 그것을 망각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오늘 말씀이 전도사님 마음에 생각이 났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의 말씀이죠. <clears throat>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주님은 우리에게 화평으로 오셨습니다. 원수된 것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여러분, 화평이 무엇입니까? 말 그대로 둘이 하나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너와 내가 하나가 돼서 우리가 되는 것이 화평입니다. 화해하는 것이 화평이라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에게 화평을 가리키고 계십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싸우는 걸까요? 뭐가 그리 중요한데? 여러분, 이게 정말 가슴이 아픈 게 우리끼리 싸운다는 겁니다. 우리끼리. 안 믿는 사람이 우리를 핍박하는 것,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다른 문제잖아요. 그런데 지금 우리끼리 싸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광고등부 전도사님은 우리 고등부가 화평하길 소원합니다. 여러분, 화해하길 바래요. 우리 친구들은 사실 지금 많이 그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우리가 또 시간이 지나면 또 이렇게 자라나다 보면 그렇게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화해시키러 오셨습니다. 하나님과 화해시키러 오셨고 율법과 화해시키러 오셨습니다. 또 너와 나, 우리 갈라진 백성들을 화해시키러 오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길 소원합니다. 여러분, 머리로만 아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서로가 서로의 아픔을 공감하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것처럼 서로 화해하며 화평을 이루는 우리 성광고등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는데요. 하나님, 우리가 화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어려운 시기에 모두가 자기가 옳다고 말하면서 싸우고 있는데, 화를 내고 있는데, 그러한 마음들이 없어지고 우리가 전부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마음을 다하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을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다시 한번 주님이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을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